법비에게 철퇴를!
철퇴를!
전쟁이다. 법비들이 총대신 판사봉을 들고 판결문이란 이름으로 보고령을 선포했다. 국민은 들어라. 선거는 요식행위다. 후보는 우리가 정한다. 유권자의 선택의 자유, 참정권은 철저히 제한된다. 정당은 후보 선출의 자유를 유예하라. 법이 아니라 법관이 법치의 중심이다. 우리는 신성불가침의 존재다. 재판 자료를 한번 들춰보지 않고도 판결문을 줄줄 써대는 조희대! 대법원장이 보고령을 읊었다. 법복은 엄숙했으나 그의 권위는 지하 감옥의 쥐새끼처럼 초라했다. 도대체 얼마나 많은 것들을 빼앗으며 살아왔길래 이토록 불법무도의 칼춤을 추는 것인지, 도대체 얼마나 많은 부정부패와 특권으로 영화를 누렸길래 이토록 극악한 망동을 지속하는 것인지. 우리는 너희 내란 정범들의 더러운 사연을 이미 투명하게 읽고 있다. 최후의 발악인가? 좋다. 전관예우, 주가 조작의 콩고물, 거대한 왕관 따위를 위해 발악하는 너희에게 이 나라와 국민, 민주주의와 먼 후대들의 삶을 위해 일하고 노래하고 싸워온 우리는 총력전, 전면전, 결사전으로 답해주마! 탐욕 때문에 국민을 배반한 너희와 사랑으로 거리에 선 우리 중 누가 더 장렬하게 싸우겠는가? 국민을 능멸한 자들에게 차려질 복수와 응징이 얼마나 처절한지 꼭 보여준다. 준엄한 주권자 국민의 이름으로 대한국민의 무한대한 위력을 기필코 보여준다!
총력투쟁으로 압도적 승리로!
압도적 승리로!
일 차 관문은 압도적 승리, 민주정부 수립이다. 우리의 길은 계속 이어지고 우리의 광장은 끝없이 넓어질 것이다. 주권자 국민이 법비들을 쓸어내고 법치와 정법을 어떻게 바로 세우는지 똑똑히 보아라!
와라!
사법난동 대선개입 조희대 대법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박살내자!
압도적 승리로 기필코 조희대를 처벌하자!
처벌하자! 처벌하자! 처벌하자!